시편 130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시인처럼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자리에서 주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이외에 더 이상 다른 데 소망을 둘 곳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시면 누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다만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었나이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허물 많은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신 사유의 은총을 받게 하옵소서. 내 영혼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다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130편은 구약 이 시편 속에 나오는 7개의 참회 시 중에 하나입니다. 시편 6편, 32편, 38편, 39편, 51편, 130편, 143편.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이 사유하는 참회의 기도문 다음에 참회의 선포도, 이 용서의 선포도 이 구절 중에서 제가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죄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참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유의 은총을 확신하는 그런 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실패, 또 죄악, 이것이 우리 속에 다가옵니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다시 내 삶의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을 것인가? 인생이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이 뭘까? 그거는 성경은 오직 한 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개하는 것, 참회하는 것. 이것이 모든 실패 극복이고 우리가 잘못한 죄악과 허물의 극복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시작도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래서 이 회개에 대한 선포를 하시면서 모든 인생이 다시 출발할 수 있다. 여러분, 다시 출발할 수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컴퓨터를 하다가 버그가 일어나가지고 컴퓨터가 잘 안 돌아가면 리셋 단치를 해서 다시 시작을 하면 웬만한 것들은 다시 회복이 됩니다.
이 우리의 인생의 리셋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다고 하면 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란 나를 끊임없이 새롭게 하는 비결이고, 내가 갖고 있었던 옛 것을 다 뒤로 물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의 비결이 바로 이 회개입니다. 회개하면 마음의 평안을 갖게 되고, 회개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회개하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평안을 간직하는 것이 회개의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는 잘 저절로 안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회개하려고 하면 회개가 안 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실존적으로 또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흔들어 버리십니다. 너 도대체 뭐 하고 있느냐? 지금 그대로 네 인생을 가도 괜찮겠느냐? 네가 보기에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를 볼 때 네 인생은 다시 리셋을 해야 되는데 리셋을 안 하고 있다. 다시 이걸 뒤바꿔야 되는데 그냥 지금 네 악을 즐거워하고 있고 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을 그냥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그 속에서 그 아파하고 고난 당하는 그 자리에 들어가기 전에 네가 그것을 즐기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마음 속에 악을 즐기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질병에서부터 벗어나야 되는데 질병에 걸리고 그것에 그냥 조금 아팠다가 낫다가 하는 것을 즐길 때가 있습니다. 왜? 내가 아프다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이 내게 관심을 갖고 있고, 내가 아프다 해야지 누군가가 나를 돌아보는 이 마음의 미성숙, 마음의 미약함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늘 우리를 새로운 삶에서 완전히 회개하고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용기를 자꾸만 차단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존재 자체를 뒤흔들어 버리면서 그 속에서 때로는 실패하게 하고 때로는 고통 속에서 고난 속에 들어가게 하고, 겨우 그 속에 들어가야 이제부터 하나님을 향해서 내 실존의 잘못과 무능함을 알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모습은 2000년 전, 3000년 전이나 오늘의 우리의 모습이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인, 과학적인, 경제적인 발전을 하고 있지만 우리의 인간의 실존은 똑같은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 1절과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 보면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이 깊은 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깊은 곳이 뭘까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삶을 내가 누릴 수 없는 어둠의 깊은 곳이고, 죽음의 깊은 곳이고, 질병의 깊은 곳이고, 절망의 깊은 곳이고, 모든 것을 내가 발견할 수 없는, 내가 이 모든 것에 것을 감당할 수 없는 비천과 고뇌와 슬픔과 외로움의 깊은 곳 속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가 없고 나 홀로는 이 자리에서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허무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외로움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인간관계 파괴일 수도 있고, 이 시인은 내가 깊은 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요나서 2장 3절을 보면 그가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그가 고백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깊음 속 바다 가운데 자기를 던져서 이제는 꼼짝달싹, 이제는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여유가 없구나 하는 그 모든 깊은 곳에 자기 자신이 들어가서 더 이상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 자리, 그것이 이 시인이 갖고 있었던 깊은 곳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사람이 깊은 곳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뭐가 안 나오냐면, 이게 여기 성경을 보면 크라이 아웃 그래서 여기 크라이, 소리치는 것, 이 부르짖는 것, 여기에 이 소리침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냥 적당히 이렇게 살지, 뭐 조금 아프다가도 뭐 낫겠지, 조금 뭐 죄 속에 들어갔다가도 뭐 나만 그러냐, 다른 사람 다 모두 그런데 뭐 이렇게 인생 사는 게 이게 보통 삶의 이 모습이지 하면서 자기 자신의 삶의 위기를 하나님 앞에 토해내지 않고 그냥 덤성덤성 살아가는 자기의 모습에 하나님이 깊은 곳에 빠뜨리게 되었을 때 그제야 겨우 하나님을 향한 소리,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깊은 곳에서 누구를 바라보게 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속에 이 깊음에 대한 경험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 깊음이 어떤 경험인지는 다 다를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내 실존의 한계성을 어떤 형식으로든 느낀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누구인지, 내 삶이 무엇을 통해서 가야 되는지, 이런 실존적인 고민으로부터 육체적인 아픔과 괴로움을 통한 이 고통의 자리 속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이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고백했습니다. 그것이 죄와 허물과 내가 갖고 있는 내 스스로 보기에도 못생기고 내 스스로 보기에도 악하고 내 스스로 보기에도 거짓된 그런 내 삶의 깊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 부르짖는 소리에 하나님 귀를 기울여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자기를 압니다. 깊음 속에 있는 것도 알고, 그 다음엔 뭘 알고 있습니까? 내가 용서받지 못할 죄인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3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네, 죄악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지켜보고 있다고 하면 그 누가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죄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고통을 당하면, 내가 갖고 있는 내 삶이 벌거벗겨지면 그때야 죄가 기억이 납니다. 이게 인간이 참 간사해가지고 모든 것이 잘 되는 것 같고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느껴지는 때는 내가 악을 행했는데도 내가 못된 짓을 하고 내가 못난 짓을 했는지를 잘 기억이 안 나요. 왜? 그냥 잊어먹었으니까. 그러나 고난이 다가오면 나를 되돌아보니까 아, 내 속에 이런 못된 것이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그 하나하나를 지켜보신다면, 영어 성경에 보니까 a record of sins 그랬어요. 죄악의 항목들을 내가 다 기록된 것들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고 그것을 들여다보고 계신다면 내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내 하루의 레코드를 내가 하나하나 봐도 내 속에 문제가 많은 존재인 것을 내가 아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의 레코드를 가지시고 다 지켜보신다면 내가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가 없고 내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누가 서리까? 그런데 이 시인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엄위하시고 하나님은 인간의 악을, 죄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서 내가 악을 행할 때 나를 징계하시지만 그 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임을 이 시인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하나님에게만 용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내가 갖고 있는 내 모습을 아뢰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끌어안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랑 이외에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옆집의 사람이 잘못하면 용서가 안 돼요. 그러나 내 아들과 내 딸이 잘못하고 내게로 다시 오겠다고 그러면 용서가 돼요. 그냥 받아줘요. 탕자의 비유가 그런 것이에요. 아들이 아버지가 죽으라고 유산을 달라고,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유산을 주는 것인데 살아있을 때 유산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 빨리 돌아가세요라는 뜻과도 같은 것이거든요. 그런 아들에게 유산을 넘겨주고 못된 아들이 세상에 나가서 허랑방탕해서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그러나 거지의 행세를 갖고 아버지 앞에 돌아올 때 아버지는 그냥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아무 말도 하기 전에 껴안아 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죄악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 속에 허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빨리 하나님께 아뢰셔야 돼요. 질질 이걸 끌고 내가 하루를 더 지켜봐야지. 내가 일주일이 있다가 일주일 주일날 되면 그때 가서 내 죄악을 고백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 순간순간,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구나. 이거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이게 부끄러운 일이구나. 그러면 행할 때마다 주님, 제가 이랬습니다. 제가 하나님 이 모습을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서 내 모습을 그냥 아뢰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매 순간 매 순간 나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정화시켜 나가야 돼요. 바로 이 하나님을 믿게 된 이 시인의 고백은 이 용서하심이 하나님께 있기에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내 죄를 용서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속에 있는 이 못된 것들을 다 분해하고 씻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경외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 용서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이 갖게 된 것은 그래서 기다림과 소망입니다.
여기에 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여기 보면 여호와를 기다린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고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해서 영어 성경을 보면 In His word I put my hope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소망을 두겠다. 하나님의 약속에 내 소망을 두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다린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다는 그 말씀을 내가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 용서받은 기쁨을 다시 되찾기를 내 마음속에 기다립니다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laughs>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계속 기다린다, 바라라 라고 하는 이 동사가 반복해서 나오는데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여기에 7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여기 보면 계속해서 기다리라, 바라보라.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이 있고 풍성한 구원과 우리를 죄악을 용서하시는 용서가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파수꾼이 그 어둡고 적들이 어떻게 다가와서 공격할 것인가 두렵고 떨렸던 그 지킴의 시간, 그래서 이른 새벽에 동토오는 것을 기다린 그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열정이 더 큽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큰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바라라. 이것은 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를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라. 여기에도 똑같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Put your hope in the Lord. 너의 희망, 너의 소망을 하나님에게 두라. 하나님에게 네 소망을 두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기에 보면 인자하심과, 이거 헤세드예요. 하나님의 약속하시면 지속시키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용서의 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참회의 시의 핵심은 그것입니다.
그냥 네가 죄악을 지었을 때 네가 그냥 껴안고 그것 때문에 고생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아뢰라는 것입니다. 다른 데 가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을 바라면 하나님께서 용서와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여기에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용서의 능력이 있음을 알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그래서 여기에 한 개인이 갖고 있는 참회의 고백이 자기 자신에게만 한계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나와 똑같은 하나님을 바라보면 죄 용서의 사건이 일어날 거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아, 나처럼 이렇게 깊음 속에 있느냐, 나처럼 이 죄 때문에 죄책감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느냐, 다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용서를 빌면 그분에게 죄 사유함의 은총이 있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설 수 있게 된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깊음의 그 구렁이를 지나가지 않은 인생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작은 것이지만 또는 큰 것이지만 끊임없는 우리의 고난과 아픔의 연속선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것을 꿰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은 뭘까요? 그건 오직 한 가지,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그대로 아뢰면서 회개하는 것. 그러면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모든 비결은 여기 있습니다. 이 회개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우리가 믿고 다시 세상을 향해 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3절과 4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